자, let's go. 가자. 가자. 그럼 이제 계속 계속 뭐 참 거짓 판단하는 거야. 그지? 참 거짓 판단하는 거고 전부 그런 문제니까. 이제 대우 요거 이제 이해만 하면 돼. 이런 이런 참 거짓 판단하는 거를 아까도 좀 전에 얘기했지만, 그지? 정확하게 왜 참인지 거짓인지 모르면 반드시 정리해야 돼. 알겠지? 그게 포인트다. 여기서 모르는데 넘어간다. 뭐, 뭐 그냥 뭐 어쩌라고 내보고, 그지? 그럼 시험 못 치겠다는 거야, 자기 스스로. 알겠지? 어. 근데 그걸 연습하면 반드시 올라온다. 알겠지? 어, 이 케이스가 다양, 다양해 보이지만 어, 이제 정리를 하다 보면 점점 줄어든다고. 알았지? 자, 가자. 이게 이런 거지. 너희 처음부터 이거 알았던 거 아니잖아. 이제 어떻게 돼? 구문 수학. 아, 졸라 풀었지. 어떻게 돼? 그런 것들, 그런, 그런 유형들에 대해서는 이제 전부 다 정리가 된 거야. 마찬가지야. 처음엔 당연히 어려워. 알겠지? 이걸 정리를 하지 않으면, 액션을 취하지 않으면 당연히 안 되는 거야. 어. 자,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여기 뭐 이런 거면 쉽지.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참인 명제가 포함관계 보면 되잖아. 일, 이, 삼, 사, 육, 십이. 됐지? 오케이. 그 다음에, 얘 뭐야, 얘는? 아, 육십이 아니고 육, 육까지네. 육까지 그냥. 이거 팔까지가 U래. 그지? 얘가 P지? 어. 뭐 Q는? 뭐 삼, 삼, 육. 끝이네. 이렇게. 맞지? 오케이. 뭐야, 이거. 어. 참인 명제를 찾으래. 그럼 이 상태에서는 서로 포함관계가 어떻게 되냐? 얘가 얘를 포함하지. 맞지? 됐나? 오케이? 그럼 뭐가 참인 거야? Q는 P다. 이게 참인 거지? 됐나? P가 크니까. 그죠? 어. 그럼 이거, 이거의 대우를 취하자. 어떻게 돼? not P는 not Q도 당연히 참이다. 됐죠? 아, 이거 참인 거 찾으면 되겠다. 그지? 그지? 자, 이렇게. 알겠지? 자, 여기 이거 포함관계 찾는 거야. 알았지? 자, A, 자, 봐봐. 우리가 삼백오 번 봐봐. 자, 삼백오 번 보성아.
네.
Q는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이래. 맞지?
네.
어, P는 그 A 각이, 각 A가 육십 도래. 그럼 누가 큰, 범위가 큰 거야? Q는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이라 했어. 그럼 정삼각형이란 말은 무슨 말이야? 에이비씨 모든 각이 육십 도여야 되지?
네.
근데 P는 각 A만 육십 도지? 누가 범위가 큰 거야?
P.
P가 큰 거다 이 말이야. 그지? 오케이. 왜 P는 육십 도고 나머지 뭐 몇 도든 상관없는 거 삼각형이 엄청 많이 나오잖아. 그지? 정삼각형 말고도. 그렇잖아. 그러니까 P가 훨씬 큰 거니까 Q이면 P이다가 참이다 이 말이야. 그지? 그래서 니은이 참이다. 그럼 니은의 대우도 참이다. 그래서 니은 디귿 이렇게 된다. 그지? 자, 그런 식으로 따지면 됩니다. 자, 삼백칠 번 별표 쳐놓고. 그지? 얘도 시험에 어, 한, 한 반 정도 나왔다. 알겠지? 삼백칠 번. 삼백칠 번. 삼백칠 번 지금, 자, 뭐가 참이라고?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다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야. 풀어봐. 빨리. 어. 삼백칠 번 빨리 와. 빨리 go go. 빨리 go. 바로 go. 삼백칠 번. 어. 자, 유형 한 네 개 정도 더 보고 마칠게.
짝수이면 뒷면은 모음이다. 이게 이제 명제다. P면 Q이다. P가 짝수고, 그지? 그 다음에 뒷면의 모음이라는 게 Q라고 생각하면 P면 Q이다가 참인지를 확인하려면 몇, 뭐 어떤 카드를 뒤집어 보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한 거야. 그지? 어. 그럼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라고. 대우도 참이라고. 그럼 어떤 거 해야 돼? 우선 어떤 거 뒤집어야 돼? 일단 뭐 뒤집어야 되겠어? 짝수가 쓰여진 카드 뒷면은 모음이 쓰여 있다는 걸 확인해야 되니까 얘 뒤집어야 되겠지?
네.
맞나? 됐어? 그 다음에 이 대우치할 수 있잖아. 대우치하면 어떻게 돼? 뒷면이 뭐이면? 뒷면이
음,
자음이면 대우, 대우.
아,
뒷면이 자음이면 순서도 바꾸고 부정하고 한번 해봐. 그 다음 뭐야? 앞면은 뭐면 되는 거야?
홀수.
홀수다 이 말이지. 자, 그러면 자음인 놈 찾아. 자음 누구야 여기? 됐어, 오케이? 그럼 쟤 둘이 찾으면 명제와 참이 다, 명제와 대우가 전부 다 참이 되면 저 명제는 참이 되는 거다. 알겠어, 오케이? 자, 이것도 잘 나온다. 자, 자, 됐, 됐고요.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단 논법. 삼 단 논법은 할 게 없다. 그래서 이거는 빠르게 볼게요. 이거는 뭘로 볼까? 뭘로 어떤 걸로 볼까? 하나만 보자, 하나만. 에, 너희, 너희는 집에서 해라. 이거는 뭐 전부 다 베이직이네. 그냥 아무거나 할게. 아무거나 뭘로 하지? 얘로 할까? 어, 얘로 하자. 자, 해볼게요. 이거로. 자, 이거로 이제 천백, 삼백십삼 번. 이걸 하고 넘어간다. 너희 풀온다. 자, 해보자. 자, 그러면 얘가 참일 때 이렇게 했다. 맞지? 뭐가 참일 때? 이 두 명제가 참일 때, 이렇게 이 두 명제가 참일 때. 됐지? 갑시다. 그럼 다 적어줘야 돼. Q이면 not P가 참이면 뭐도 참이야? 얘랑 같은 거 뭐? P면 not Q 얘도 참이야. 됐지? 오케이. 그 다음에 됐죠? 그 다음 요거는 R, R이면 Q가 요거 이거 해볼까? R이면 Q가 참이면 뭐도 참이라고? Not Q이면 not R도 참이다 이 말이야. 됐나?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봐봐. 우리가 봐봐. 생각해봐. 너 생각해봐. A가 B보다 크고 B가 C보다 크면 결론 뭐 어떻게 낼 수 있어? A는 이렇게 결론 낼 수 있는 거 맞나? 이게 무슨 말이야? 쭉 가면 된다 이 말이지? 됐어? 오케이? 됐어? 그럼 얘도 봐봐. 어때? P면 not Q가 참이래. Not Q면 not R이 참이니까 뭐도 참이야 얘 둘이서. P면 뭐도? Not R도 참인 거지? 맞나 이거? 됐나? 그럼 P면 not R이 참이면 또 뭐도 참이야? 아, R은 not P도 참인 거야. 됐어? 끄집어낼 수 있는 거 다 끄집어냈다. 됐나? 오케이. 됐죠? 어허, 오케이. 갑시다. 더 이상 끄집어낼 거 없지? 이제 보자. 있나 보는 거 이거 있나 없나 여기? 여기 있네. 됐죠? 어, 이거 무슨 말이야? 이거 무슨 말이야? R은 not P란 얘기고 얘는 무슨 말이야? P는 not Q란 얘기야. 자, R은 not P 있나? 여기 있네.
그치? P는 not Q 있나? P는 요 있네. 다 참이야. 됐어, 오케이? 이렇게 따진다. 알겠지? 자, 일단 쉽지? 어려운 거 없지? 넘어갈게요. 자, 다음. 그래서 이거 너희가 풀어와. 알겠지? 충분히 할 수 있겠지? 어, 할 수 있을 거야. 그렇게 믿을게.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사백십육, 십육 번. 아, 아니다. 이거 하나는 하고 넘어가자. 자, 우리 형님 삼백십구 번 하나만 딱 하고 넘어갑시다. 형님들, 삼백십구 번 해보자. 삼백십구 번. 똑같이 하면 되잖아. 그지? 해보자. 삼백십구 번. 이거 하고 넘어갑시다. 해보자. 삼일구. 어? 몰라. 연필로 하나 계속 계속 들어가지고. 다 표시해. 다 표시, 일단 표시해. 그지? 어. 다 표시해놓고 그 다음에 생각하면 되잖아. 뭐 표시하는데 뭐 몇 초 더 걸리는 것도 아닌데. 그지? 어. 다 표시해놓고, 그지? 그 다음 생각하면 되네. 다 표시하세요. 어. 다 표시하세요. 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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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여덟 개 나온다. 여덟 개. 그지? 어. 여덟 개 나온다. 이거 뭐 더 돌릴 거 없으면 멈추면 돼. 그죠? 없지? 자, 이거 무슨 뜻이야? Q는 P다. 얘는 뭐? Not Q는 R이다. 그 다음 얘는 뭐야? P하고 R은 만나는 공집합. 이게 무슨 말이야? 얘들은 서로 안 만난다는 얘기니까 뭐 통합관계가 성립하지 않겠지? 그지? 그럼 그거 뭐 그거 맞는지 확인해보자. 조금 위에 거 적어봐. 위에 거 중에는 요 있네, 요 있네, 요 있네, 요 있네, 요 있네, 요, 요 있네, 요 맞고. 그지? 그다음 요 not Q, R 있나? 요 있네, 요 있네. 그렇지. 이거 맞고.
그쵸? 어. 그 다음에 P 교집합 R이 공집합이래. 그지? 그럼 P 교집합 R이 공집합이란 말은, 자, 여기서 지금 봐봐. 여기 포함관계 좀 따져야 되겠지? 어, 뭐 이거 있고, 자, 봅시다. 자, 이거 있고, 어, 여기서 P가 Q에 포함되니까 어쨌든 Q가 이렇게 있으면 뭐 P는 이렇게 있다는 얘기야. P가 물론 Q에 완전히 붙어서 서로 같아질 수는 있어. 맞지? 어, 이 상태는 확실한 거고. 어, Q 여집합이 R을 포함한댔잖아. Q 여집합이란 말은 요거보다 바깥인데 그게 R을 포함하니까 R은 무조건 어쨌든 여기 있어야 돼. 여기 맞잖아. 맞나 이거? 그지? 이렇게 되면 이거 성립해 안 해? P, R은 공집합 맞네. 맞잖아. 자, 어, 오케이? 알겠지? 자, 형님들 이렇게 다 적지 않으면 조진다. 알겠지? 자, 명제, 내가 말했잖아. 명제는 다른 데보다 좀 더 꼼꼼하게 풀어야 돼. 다른, 다른 데는 좀 직관적이어도 풀리는 문제들도 명제에서는 좀 더 꼼꼼하지 않으면 확실하게 참고해서 구분 잘 조금만 미스해서 핀트가 안 맞으면 그럼 바로 그냥 오답이 나와버린단 말이야. 알겠어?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알겠지? 요거는 뭐 한 거야? 여덟 개 다 찾은 거야. 더 이상 찾을 거 없어, 뭐가. 여기서 여기, 요, 요, 얘, 얘, 이거지? not Q는 not R이지? not Q는 R인데 R 이거 겹쳐졌다고 하면 not Q는 R, R은 not Q니까 이걸 두 개 또 연결하면 어떻게 돼? 그럼 이렇게 돼버리잖아. 아, 그러면 얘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는 거야. 이걸, 이건 뭐 의미가 없잖아. 맞잖아. 똑같은 거니까. 그지? 그러니까 얘가 저, 뭐야, 꼬리를 무는 것까지 전부 다 싹 다 정리를 해가지고 여기가 나왔어. 그럼 더 이상 찾을 게 없으면 이제 거기서 이제 문제 보고 이걸 확인했고, 맞잖아. 얘는 어떻게 돼? 얘의 포함, 포함관계, 얘가 지금 주어진 놈들의 포함관계를 따지면 무조건 얘랑 얘랑은 절대 만날 수 없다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알겠어? 오케이? 그렇게 따지는 거야. 현우야. 알았어? 알았지? 자, 다 따져야 돼. 자, 꼼꼼하게 따지지 않으면 명제에서 실수가 많이 나온다 했어. 이제 그렇게 갑시다. 됐어. 다음 가자. 와씨, 왔다. 드디어 왔다. 그지? 드디어 이제 다 왔다, 이제. 자, 이거 증명이 끝나면, 자, 오늘 이왕 뭐 조진 거, 형님들, 우리 여기까지는 합시다. 알겠지? 이제 필요 충분하고 산술기하만 남았어. 근데 필요 충분을 할 게 진짜 아무것도 없고, 자, 요 마지막에 이제 증명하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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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형님들 오늘 숙제, 어, 삼백십구 번까지 체크해. 삼백십구 번까지 체크. 자, 오늘 좀 많아. 맞나? 별로 안 맞지? 어. 자, 그 다음에 넘겨서, 자, 증명은 제일 마지막에 할게. 그게 나을 것 같아. 아, 증명은 제일 마지막에 하시고요. 증명을 쭉 넘겨. 쭉 넘겨서 필요 충분 조건 판단. 자, 요거 유형 두 개만 딱 보고 오늘 마칠게. 자, 갑시다. 자, 십팔, 십구 번 유형까지 숙제야. 알겠지? <clears throat> 증명 빼고. 어.
이거 이거 끝날 때, 명제 끝날 때 증명 안 했다고 꼭 얘기해줘야 돼. 어. 넘어갑시다. 아, 그리고 집합 명제까지 하면 이 수학 하에 삼분의 이 정도 끝난 거야. 왜냐면 뒤조건 이거보다 쉽거든. 집합 명제 함수까지 하면 사분의 삼은 끝난 거야. 어. 뒤에 뭐 유리함수, 무리함수 이런 건 별로 안 해도 돼. 어, 자, 봅시다. 너희가 좀 어려워하는 게 명제하고 함수야. 명제하고 함수. 어, 오케이, 갑시다. 해볼게. <clears throat> 자, 보자. 형님들. 자, 봐봐. 어. 이게 쉬워, 이건 쉬워, 이건 쉬워. 봐봐. 자, 그러면 필요 충분 조건. 우리 옛날에, 그 옛날에 배웠잖아. 필요 조건, 충분 조건. 그지? 그 다음에 필요 충분 조건. 이렇게 세 가지를 생각해요. 근데 지금까지 했던 거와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별로 할 게 없다는 얘기야. 자, 해보자. 봐봐. P면 Q이다가 만약에 이게 지금 참이란 말이야. 참이란 말은 누가 크다는 얘기야? Q가 어쨌든 P를 포함한다는 얘기라고 했어. 맞나? 자, 봐봐. 얘가 얘를 포함하는 관계라고 했어. 맞지? 자, 그럼 생각해보자. 이제 이거 뭐 여기서 필요 충분 조건이 뭐냐면 이런 거라고. 자, 해볼게요. P가 자, 그대로 가는 거야. P가 Q이기. 자, 이게 참이면 P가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이 말인 거야. 됐나? 오케이? 자, 얘가 참이면 Q가 크지? Q가 P를, 자, 봐봐. P, Q가 P를 다 받아줄 수 있지, 맞지? 그러면 P가 Q가 되기 위한, 그러니까 P이기 위한 해야지만 P가 Q가 이렇게 생각해봐. 이거, 이건 이렇게, 이렇게 표현 안 해. 이렇게 표현 안 하는데 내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럼 P가 Q가 되기 위해서 Q가 P가 갖고 있는 걸 다 들고 있잖아, 지금. 그럼 P가 Q로 가기에 충분해? 아니면 부족해? 자, Q가 더 커, P보다. P가 갖고 있는 걸 Q가 다 들고 있어. 그럼 P가 Q로 가기 위해서, 가기에, P가 Q로 가기에 충분하냐고, 부족하냐고. 충분하잖아. 얘가 다 들고 있으니까, 얘가 갖고 있는 거를. 얘가 일, 이고 얘가 일, 이, 삼, 사야. 그럼 일, 이가 일, 이, 삼, 사 쪽으로 와도 돼, 안 돼? 일, 이가 있으니까. 그러면 P가 Q로 가기에 어때? 충분하지? 됐나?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야. 자, 다시 해볼게. 봐봐. 봐봐. 만약에 P가 이거야. 여기 생각해봐. Q가 이거야. 자, 그럼 이번에 생각해봐. P가 Q이기 위한 이 말이야. 그럼 P가 Q로 가기 위해서. 자, P가 Q로 가려고 보니까, 가려고 보니까 충분해, 안 충분해? 지수야, 충분해, 안 충분해?
아니, 저는
안 충분하지. 뭐 때문에 안 충분해?
삼이요.
삼이랑 사 때문에 안 충분하지? 그럼 P로, P가 Q로 가기 위해서 충분하지 않단 말이야. 뭐 때문에? 삼, 사만큼 뭐 하니까? 필요하니까.
이해돼? 무슨 말인지? 오케이? 그럼 이건 무슨 말이야? 그냥 두 개가 똑같을 때 이 말이야. 됐어? 왔다 갔다 다 되는 거야, 이 말이야. 하고 두 개가 같은 집합일 때는. 됐습니까? 알겠지? 자, 가자. 보성이 이거 물어보고 알면 뭐 다 아는 거겠지?
음, 네.
자, P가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필요,
어, P가 Q로 간다. P가 Q로 가는데 다 있으면 충분한 거야.
충,
됐어? 충분 조건, 필요 조건.
충분,
충분 조건 됐어? P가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필요,
필요 조건. 왜? P가 Q로 가려고 보니까 삼이라는 놈만큼은 더 필요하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필요 조건이라고. 됐나? 오케이? 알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자, 또. 자, P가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음, 필요 충분,
에이, 아무 조건도 아니다 이 말이야. 얘는 아예 애초에, 애초에 얘가 여기 있지도 않고, 맞지? 얘도 여기 있지도 않잖아, 맞잖아. 그럼 이런 경우에는 필요 충분 조건 아무것도 아니다. 아, 필요 조건이든 충분 조건이 아니라 뭐가 돼? 최소한의 포함 관계는 성립해야 되는 거야. 됐습니까? 알겠죠? 오케이, 됐지? 어, 그런 거야. 어. 그럼 이제 뭐 하면 돼? 그냥 참인 거 거짓인 거 따지는 거하고 다를 거 없는 거. 뭐 따지는 거야? 포함관계 따지는 거, 포함관계 따지는 거. 됐지? 갑시다. 예? 자, 해볼게요. 이거로. 이걸로 해볼게. 자, 얘는 뭐야? 얘는 P는 뭐야? P는? P는 일하고 마이너스 일, 맞지? 일하고 마이너스 일. 자, Q는 어때? Q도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네. 맞지? 오케이. 그 다음에 R은 뭐야? R은? R은? R, R, R의 진리집합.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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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을 성립시키는 집합 이 말이야. 가면 일. 자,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됐나? 오케이? 됐습니까? 가자. P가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P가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 맞나? 오케이? 됐어? 얘들이는 같으니까 이거 왔다 갔다 다 할 수 있습니다. 얘들. 됐나? 오케이? 됐지? 어. 그러면은 R은 P이기 위한 R은 자, 이제 보상 R은 P이기 위한 무슨 조건?
필요,
필요 조건이다 이 말이지, 그치? 잘한다. 그 다음에 Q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 이 말이지, 맞지? 됐어? 포함관계만 성립하면 되겠지? 알겠지? 무슨 말인지? 쉽다. 어려운 거 없어. 어, 확인만 하시면 됩니다. 알겠지? 어. 자, 됐고요. 그러면 우리가 형님들 하나만 딱 풀어보자. 하나만 다 풀고 이제 집에 가자. 자, 우리 삼백사십일 번까지 숙제다. 그치? 삼백사십일 번까지 숙제야. 자, 오케이. 집합 그 증명 빼고 숙제다. 알았지? 꼭, 꼭 해온다. 알겠지? 쌤, 아, 이제 안 해오면 태클 걸 거야. 자, 갑시다. 자, 삼백사십일 번 이제 풀어보자. 삼백사십일 번. 삼사일 하나 풀고 끝낼게요, 오늘. 자, 됐어.
자, 요번, 요번, 요번 주 안에 명제까지 딱 끝내면 딱 좋아. 어. 그리고 우리 방학 딱 한 삼 일 놀고, 그지? 어. 명제까지 딱 끝내고, 그지? 마무리 짓고, 만약에 목요일날 숙제가 미비하면 금요일날 볼 거야. 어. 정리 다 시키고 마무리 짓는다. 아, 그리고, 그리고 참고로 방학 숙제 있어. 알겠지? 방학 숙제 한 백 문제 정도 줄게. 뭘 눈을 쳐다, 안 깔아? 어. 자, 많이 풀어보고, 많이 풀어본데, 풀면서 내가 확신이 들지 않으면 반드시 체크해야 돼. 어, 그, 거기서 네가 이제 점수가 오르는지, 안, 뭐야, 오르는지 내리는지 거기서 이제 평가가 되는 거야. 시험이라는 게 너무 뻔하기 때문에 명제에 특히 확실하게 정리가 안 되면 모르겠으면 절대 함부로 답을 애매하게 찍지 마. 알겠지? 그게 제일 나쁜 거야. 그게 제일 나쁜 건 니를 제일 갉아먹는 짓이라고. <clears throat> 무조건 끝까지 확실한 이유를 달려고 노력을 해야 돼. 뭐 백 퍼센트 다 그렇게 하긴 힘들겠지만 적어도 진짜 한 팔십 퍼센트 이상 그렇게 하는 친구들이 사, 최상위권으로 간다. 어. 그건 너희한테 달렸다. 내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clears throat> 자, 뭐 어쨌든 P는 지금 전부 다 A하고 B가 같다는 얘기고, 그지? 어. A하고 B가 같다는 얘기고. <clears throat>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이 아닌 것은 이렇게 했어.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이 아닌 것은. 그럼 어떻게 돼? 그럼 무슨 뭐가 성립할 때를 찾으라는 얘기야? 요거는 성립하는데 요거는 성립하지 않을 때 찾으라는 얘기야. 그지? 어. 그러니까 오른쪽이 클 때만 찾으라는 얘기지. 둘 다 같으면 안 되는 거야. 같아도 안 되지 지금. 그럼 뭘까 이 말이야. 그럼 뭘까요? 하면 되지. <clears throat> 답은 나왔다. 그지? 어. 야, 그럼 기역은 뭐야? 기역은 어때? 지수야.
네.
기역은 맞아. 이거는 가면 이거는 뭐야? 누가 큰 거야?
네.
기역.
C요.
어. 누가 큰 거야?
Q요.
Q가 큰 거야? Q가 큰 거야? Q가 큰, 이 Q가 크고 P는, P, P, P는 그러면 Q보다 무조건 안쪽에 있는 거야? 저거는 P는, 이 기역 조건은? 그런 거 같아? 왜? <laughs> 왜? 왜?
자, 네가 그런 거 같으면 분명히 반례가 존재해야 돼. 맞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지금 어차피 집합의 포함관계니까 집합의 벤 다이어그램 상에서 이 말을 맞게끔 하는 반례가 있어야 된다. 왜? 무조건 얘보다 얘가 더 크다는 말은 요게 요게 안 들어가는 얘가 분명히 존재해야 된다는 얘기 아니야. 그런 벤 다이어그램을 그릴 수 있으면 돼. 그릴 수 있어? 뭐 어떤 거?
네.
어떤 거? 자, 이런 거지.
어,
봐봐, C 일자 해볼게. C가 이렇게 있어. C가 이렇게 있어. 근데 A가 A가 어떻게 겹치겠지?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 맞지? 이렇게 생겼어. 그지? 이렇게 생겼는데, 자, <laughs> 갈래봐. 이게 A야. 아, 이게 지금 A라고 치자고. 그럼 A 교집합 C는 요건 거 맞지? 맞잖아. 그러면 B 교집합 C가 어떻게 생길 수도 있어? B가. 빨간색 봐봐. 아니, 이렇게 할까? 이렇게 말해야 되겠네. 이렇게 B가 있다면 어떻게 돼? B 교집합 C라고 A 교집합 C는 같을 수 있지. 맞잖아. 아니야? 아, 미안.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laughs> Sorry, sorry. B가 분홍색이 이렇게 돼서. 어이? 이게 B야. 어, 상관없잖아. 뭐 꼭 동그라미 그려야 돼? 아니잖아. 그럼 이게 B야, 이게 B. 이게 B면 A 교집합 C는 초록색. B, B, B 교집합 C는 여기. 그럼 얘 둘이는 같잖아. 맞잖아. 근데 얘는 같냐? 아니지. 된다 이 말이야. 됐어? 뭔지 알겠지? 알겠냐? 알겠냐? 오케이. 얘도 어때? 얘는 어때? 누가 커? 계속 실수 이거 해. 얘 누가 커?
그래요.
필요야.
네?
뭐라고? 맞아. 이것도 맞아.
네.
이것도 충분이야. 이쪽이 커? 됐어? 오케이. 자, 이것도 한번 보자. 어, 어떻게 돼? 아니, 반례는 졸라 많아. 그냥 내 그림에서 하나 그냥 아무거나 내 맘대로 그린 거고. 아, 얘는 무슨 뜻이야? 얘는 무슨 뜻이야? A 합집합 C하고 B 합집합 C 같으면 C가 이렇게 있으면 야, C 이렇게만 있어도 반례지. 맞잖아. A 합집합 C는 그럼 C고 B 합집합 C도 C니까 얘는 같잖아, 그러면. 근데 A, B가 같냐 지금? 안 같잖아. 그지? 얘도, 얘도 얘 된다 이거. A 크다, A 크다 이거. 맞잖아. 됐어? 오케이? 그지? 어, 그럼 됐고. 어, 얘는 어때? A 빼기 C, B 빼기 C. 얘는 어떤가?
그, 똑같아요.
얘도 똑같은 방식 아니야? 얘도 마찬가지. 왜? 얘에서 봐, 얘에서. A에서 C를 빼면 공집합. B에서 C를 빼도 공집합. 아니, 등식은 성립해. 근데 이 경우에 A, B가 같냐? 안 같단 말이야. 그지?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됐어? 알겠지? 정확하게 반례를 딱 찾으면 되잖아. 왜? 반례가 아니고 보기에 맞는 걸 찾아내면 되지. 그지? 그럼 당연히 어떻게 해? A는 B보다 양쪽에 오른쪽에 있는 놈들은 전부 다 다 크다 이 말이야. 자, 너그 봐봐. 이게 너그 봐봐, 형님들. 이게 너그 시험에 나왔잖아. 어? 그럼 너그 시험에 나왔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 하나쯤 제꼈을 걸 잘못하면? 왜? 불안하니까.
어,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맞잖아. 실제 시험에 나왔을 때 이런 걸 그럼 지금 해요. 지금. 지금 따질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 꼼꼼하게 어떻게 해야 돼? 내가 납득이 되는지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맞췄으면 그냥 네가 맞췄잖아? 그러면 시험에 네가 틀려올 가능성이 졸라 높다고. 특히 이런 식으로 살짝만 불안해지는 거면. 명제가 그래서 어렵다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하나하나 다 따져봐야 돼. 그 따지는데 따지는 걸 멈추는 순간 조지는 거야. 그래서 애들 점수가 안 나와, 명제에서. 잘 안 나오는 애들은. 졸라 잘 나오고 다 맞추는 애들 어떤 애들이야? 그렇게 꼼꼼하게 다 따진 거야. 그렇게 꼼꼼하게 따지면서 하나씩 보완을 해나간 거라고. 자기가 안 됐던 것들을. 알겠어? 그럼 그거 안 됐던 걸 보완 안 하면 네가 문제를 푼단 말이야. 내가 푸는 게 아니고. 그럼 네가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이게 확실한지 정리가 애매까리야 야매 애매까리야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아까 말했잖아. 끊지 말고 물음표 치라고. 그래놓고 와서 같이 보자고. 알겠어? 그게 포인트야. 질문을 그렇게 하시라고요. 명제, 특히 명제. 알았어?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했다. 수고했어.